크립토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은 원래 밈코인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세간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결제 지불 수단으로서의 환골탈태를 꾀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 라이트코인을 그 하드 포킹한 럭키코인이라고 있습니다. 그걸 다시 하드 포킹해서 도지코인을 만들었기 때문에 결제 수단으로서의 활용은 가능하고요. 어, 일론 머스크의 신당 창당 이슈와 더불어서 화제가 되고 있고, 이런 주변 환경들이 도지코인의 향후 움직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포커스를 맞춰서 철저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거나 아니면 알트코인에 대한 투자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매일매일 뉴스와 각종 정보들을 취합을 해서 그날 그날의 가장 핫한 코인, 상승 여력이 충분한 코인들을 선별을 하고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해서 행동 요령이라든지 상승에 대한 원인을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무브먼트 문자는 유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 정도에 발송됐던 문자고요. 뭐 발송 시점은 일 차 랠리가 끝나고 눌림목이 형성됐던 지점이었고요. 피보나치상으로 삼팔이 선까지 눌림목이 나오면 그때 진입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 차 목표가를 가뿐히 넘어서서 지금 이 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때 진입하셨던 회원분들이라면 지금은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시는 중일 테고요. 이처럼 제가 그날그날 진입 시점이라든지 종목들을 선정하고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 정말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신당 창당을 선언을 했습니다. 참 자유로운 나라입니다. 새로운 정당에서는 비트코인을 수용할 것이라고 공표를 했고요. 뭐 트럼프는 당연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자, 머스크의 아메리카당은 도지코인의 정치 버전이다. 도지코인이 화두에 올랐죠. 그리고 머스크의 아메리카당은 비트코인, 도지코인의 호재일까 악재일까, 이런 혼선이 지금 그래프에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머스크가 신당을 창당을 해서 바로 대통령이 되겠다는 게 아니고 상원이나 하원의 의원을 일정 부분 배출을 하는 게 일단 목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대선 출마에 대한 꿈도 꿀 수가 있겠죠. 그리고 랜딩이 될지는 모릅니다. 양당 체제가 워낙 오랫동안 유지되어 왔던 미국이기 때문에 이 제삼 당의 출현이 어떤 식의 파장을 일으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 정치적인 분석은 차치하고 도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비트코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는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당을 만들면 후원금을 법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후원금 규모가 좀 다르죠. 그런데 머스크가 후원금을 비트나 도지로 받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수용할 것이라고 얘기를 해서 블록체인 세계를 받아들일 거라고 얘기를 했고, 성향적으로 일론 머스크는 친암호화폐 인사이기 때문에 이런 비트나 도지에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블룸버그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블룸버그 애널리스트가 발표를 했고 솔, 리플, 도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을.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면 갑자기 피크를 일으키면서 상승하는 일은 없습니다. 어, 갑자기 피크를 일으키는 상승은 원래 개인들이 주도를 하고요. 기관들이 들어올 때는 천천히 천천히 밀어 올리는 형태를 보입니다. 지난 사월 달부터 비트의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단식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제대로 타이밍을 못 잡은 사람들은 수익을 볼 수 없었고요. 개인들은 꼭 끝물에 들어가서 지금 횡보를 하는 차트에 물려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티에프라든지 금융상품들의 출시에 대해서 냉정하게 반응을 하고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도지코인의 일봉 차트고요. 어, 일론 머스크가 신당 창당을 하고 도지코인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한 어떤 세간의 인식을 보여줄 수 있는 어, 차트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는 지금 사월 달부터죠. 사월 달부터 큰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하는 모든 알트코인들과 비슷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일론 머스크가 신당 창당을 하기 전까지, 발표하기 전까지의 그 메인 매물대는 삼백십오 원대였습니다. 삼백십오 원대 매물대를 유지하고 있다가 신당 창당을 발표하는 시점까지로 매물대 그래프를 확장을 하면 뚝 떨어집니다. 이백이십오 원대로 떨어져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그래프가 나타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위에 매물대에 있던 물량들이 실망 매물로 손절을 하면서 손바꿈이 일어난 경우도 있, 있을 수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위에 매물대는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렇지만 아래 이백삼십 원대, 이백이십오 원대에 아주 큰 수급이 붙어서 이 기간 동안 이 가격대에 진입한 사람들이 월등히 늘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밈코인도 그렇고 모든 금융상품들은 그렇습니다. 상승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진짜로 상승을 합니다. 자, 이 부분에서 진입한 사람들은 일론 머스크의 신당 창당이 도지코인에 좋은 영향을 끼칠 것이다. 여러 가지 분석은 가능하지만 이 가격대부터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지금은 짧게 손절 라인 잡아놓고 무조건 진입하셔야 됩니다. 이런 문자들 받고 싶으시면 아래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이나 백이라고 남겨주시고 꼭 문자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좀 앞서가는 생각일 수 있지만 도지코인이 크게 상승했었던 것은 테슬라를 도지코인을 통해서 구매하겠다고 말을 했던 일론 머스크의 입에서부터 그 상승이 시작이 됐습니다. 정말 열 배, 스무 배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기도 하니까 지금 진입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런 문자들을 받아보시면서 함께 투자해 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겨주시고 이에 관련된 문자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같은 리테일 투자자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는 국가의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경기 전반에 관한 매크로 데이터에 대한 분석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충분히 분석을 하고 나면 현재 시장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방향성을 토대로 매매하는 방법이 달라져야 됩니다. 상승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을 길게, 하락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이 보이더라도 짧게 설정을 해야 승률을 높이고 착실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분석을 해서 정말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날 시장 상황에 가장 맞는 코인을 선별을 하고 그 코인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하고 행동 요령까지 첨부해서 매일매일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수익 보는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한의 시장에 대한 공부와 포지셔닝에 대한 테스트를 병행을 하시면서 승률과 수익률을 조금씩 확인해 보시다 보면 이기는 습관이 붙을 수 있고요. 그 이기는 습관이 붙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시드는 급격하게 늘어나 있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시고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여러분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